틀린 거 설명해 줄게. 자, 원리해설 육십팔 쪽이야. 팔 번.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다음 식과 같대요. 그때 A랑 B를 찾아보라 했는데 여러분 여기 마이너스 팔 엑스 보여요? 이거 어떻게 나온 거야? 앞에 식 전개한 게 뭐였어? 에이엑스 제곱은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맞아요.
플러스
그러면 이에이가 바로 팔, 이에이가 팔이라는 얘기죠? A가 얼마예요? B는 얼마일까요?
근데 사
A제곱을 제곱한 거니까 십육 되겠죠? 그 다음 구 번 봐볼래? 마이너스 A 더하기 B의 전개를 전개식과 같은 걸 찾으라 했습니다. 마이너스 A 더하기 B의 제곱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이
우리가 공부한 공식으로는 이렇게 하면 되거든? 즉 여기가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제곱하면 어떻게 돼?
플러스
A제곱. 그다음 여기는 B제곱. 항상 전개식은요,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두 번 곱하면은 양수가 되니까 얘들은 아, 아, 플러스가 돼. 근데 여기서 뭐가 생겨? 마이너스 이에이비. 결국 이건 뭐가, 뭐랑 같아? 이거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 차의 제곱과 같아. 이해됐니? 그 마이너스가 몇 개인 걸 찾자? 하나인 걸 찾아주면 돼. 기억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지? 니은은? 니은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까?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니까 안 돼. 디귿은요? 근데 리을은 어때? 여기 전개하면은 플러스 A제곱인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A제곱이 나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거든? 이 항 모두가 마이너스로 바뀐다고. 그럼 당연히 같겠어? 다르겠어? 그럼 리을, 미음, 비읍이 안 되는 이유 알겠어? 여기는 무조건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애들은 전부 다 부호가 바뀌게 돼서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나온다고. 그래서 안 된다고. 십 번. 무슨 공식? 똑같은 부호가, 뭐 여기 마이너스에도 부호가 똑같은 것부터 곱해줘. 부호 같은 거 곱하면 뭐예요? M제곱, N제곱 빼기 일을 제곱하면 일이죠? 이해함? 이 원리에 대해서 이해했어? 합차 공식? 부호가 같은 것끼리 곱하면은 플러스가 되고 부호가 다른 항끼리 곱하면은 마이너스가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십사 번도 봐봐. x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일을 곱하면 어떻게 되니? 이 둘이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 에다가 다시 x제곱 플러스 일을 곱해야 하잖아요. 이 둘이 곱하면 뭐예요? x 몇 제곱?
네
이해되세요? 자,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요? x? 사, 사, 십육일까? 아니, x 네 제곱을 또 제곱한 거니까 몇 제곱? 여덟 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래서 a는 팔이고 b는 마이너스 일이다.
칠.
이해됐죠? 이제 이 페이지는요, 다항식을 전개하는데 하나씩 하나씩 분배해서 곱한다 했잖아요. 열심히 해보세요. 이십 번 봐볼까? 전개해보자. 이렇게 둘이 곱하면 육 에이 엑스제곱 되죠? 둘이 곱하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여러분 정리할 수 있죠? x끼리 묶어서 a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돼요. 자, x제곱의 계수는 얼마니? 육 에이죠? x계수는 얼마니? a 마이너스 십이지? x제곱의 계수가 x계수의 몇 배랑 같대? 세 배랑 같대. 이해되셨어요? 이건 풀 수 있어 없어? 요 일 차 방정식 풀 수 있나요? 몇 쪽까지였지? 여기까지 맞니? 이십칠 번 한번 볼래요, 여러분? 이렇게 중간에 도로를 내가지고 색칠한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문제야. 근데 있잖아, 이거 이 도로를 여러분 도로를 밀어. 가로 도로 보여 여기? 얘를 밑으로 밀어. 그다음 세로로 낮은 길 보여? 얘도 이쪽, 이쪽으로 밀어. 그럼 여기 십자가 모양 넓이랑 내가 민, 여기 밀어서 그 니은을 뒤집어 놓은 모양 보이지? 이 넓이랑 서로 어때? 같아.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사각형 넓이 합은 여기랑 같은 거야.
이해되세요? 자, 그럼 이 길이 얼마일까요? 얘가 팔 엑스였고 도로의 폭이 이니까 내가 색칠한, 새로 만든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세로의 길이는 오 엑스 마이너스 이가 돼요. 이 도로를 밑으로 밀고 오른쪽으로 밀어가지고 도로를 이렇게 붙여버려. 그러면 색칠한 네 개의 사각형이 여기 큰 직사각형 넓이랑 같다고. 이거 이해됐니? 그래서 곱해주면 돼.
어, 저 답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유형 십 번. 너무 어려웠지, 여기는. 자, 치환이라는 건요, 복잡한 식을요, 다른 문자로 바꾸는 걸 말해요. 자, 이십팔 번에 일 번 보세요. 공통 부분 보여요?
A 플러스
그치? A 플러스 B가 똑같이
A 마이너스
들어가 있지? 그럼 너를 새로운 문자로 바꾸는 거를 치환이라고 해요. 그래서 얘들아, A 플러스 B를 대문자 A로 바꿔줄게. 그럼 주어진 식이 대문자 A 플러스 삼 large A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A 제곱
그치? 여기서 무슨 공식 쓸 수 있어? 합차 공식 쓸 수 있지? large A 제곱 마이너스 구. 근데 large A는 내가 만든 문자이기 때문에 답으로 쓰면 안 돼. 원래 large A가 뭐였어? A 플러스 B였죠? 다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정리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구가 돼요. 이해되시나요? 이 번은 누굴 치환해야 할까? 똑같은 꼴을 찾을 수 있겠니 얘들아? 사 엑스 마이너스 와이, 사 엑스 마이너스 와이를 large A라 하자. 그럼 large A 플러스 삼, large A 마이너스 삼, 이가 돼. 자, 여기 봐. 정리하면
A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제곱.
기억나? 똑같이 A에서 삼 빼고 A에서 이, 아, A에서 삼 더하고 A에 이 뺐거든? 그럼 A, A 곱하면 A 제곱이죠. 그 다음에 상수항 삼하고 마이너스 이를 더해봐. 얼마니? 삼하고 마이너스 이 더하면 일. 그래서 일 곱하기 A, 그 다음 삼하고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육. 어제 이거 설명했었는데 기억나 혹시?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를 전개하면은 x제곱하고 합 X 더하기 곱이라 했었어. 요 식에 적용을 한 거야. 이제 A가 원래 사 엑스 마이너스 와이니까 다시 집어넣어 주셔야 하는데 꼭 가로 해주세요. 자, 전개하면 어떻게 될까요? 십육 엑스 제곱. 지금 다 이해하고 있는 거요? 얼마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와이 제곱.
여러분 이해되세요? 할 수 있겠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지?
그 다음은 여기 줄 좀 쳐주세요. 여기 풀이법은 문자에 이를 대입하면 된다. 예를 들어서 위에 있는 식 가지고 설명을 할게. 자, 모든 계수의 합을 알아볼게. 여기서 이 식에서 지금 예를 들고 있는 거야. A제곱의 계수 얼마예요?
일.
그 다음에 이에이비에서 에이비의 계수는 이죠. 다음 비제곱의 계수는 일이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구죠. 그럼 모든 계수의 합은 얼마가 돼요? 사 빼기 구에서 마이너스 오 하면 되거든?
상수항
잠깐만 이거 설명하고. 여러분 여기 보세요. 계수의 합은요, 문자 앞에 곱해진 숫자가 계수잖아. 그럼 나는 이 숫자만 알고 싶어. 그럼 문자가, 문자는 의미가 없는 거거든? 어떤 식으로 없앤다? A에 일 넣어봐. A에 일 넣으면 얼마니? 일 나오지? A랑 일, A에 일, B에 일 넣어봐. 또 얼마 나오니? 이. B에 일 넣어봐. B의 제곱은 일이죠? 어때? 밑에 있는 써진 숫자들이 바로 뭐냐면 이 문자에다가 일을 대입한 결과야. 내 말 이해돼? 그럼 여기도 A, B에 얼마 넣어준다? 일을 넣어줄게. 일 넣어주면 얼마니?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여기 일 넣어주면요, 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뭘 제외하라 했어? 상수항 제외하라 했지? 여러분, 상수항은 뭐야? 문자가 곱해지지 않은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을 상수항이라 하잖아. 상수항 얼마야? 너희들이 곱한 게 상수항이야. 즉 상수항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걔를 제외하라 했으니까 빼주세요. 이게 답이에요. 얼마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굳이 전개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고? 계수 문제는 X, 문자에다 일을 대입해서 구하면 돼.
마지막 삼십 번까지 하고 시간 좀 줄게. 여기 볼래? 삼십 번. 이 꼴은 앞에서 설명을 안 들었었는데 어려웠지? 총 네 개의 다항식이 곱해져 있어. 자, 네 개 있으면요. 둘둘 짝지을 거야.
X 플러스 이가 x 마이너스
그 요령도 알려줄게. 여기 숫자들 있지? 둘둘 짝지을 건데 여기 숫자들의 합이 같게 짝지을 거야. 그럼 이하고 누가 짝지어주면 될까? 마사. 이러면 어때? 이하고 마사 더하면은 오하고 마칠 더하면 마이. 이렇게 치환하는 거라고. 아, 이렇게 짝짓는 거라고. 그래서 전개를 해보자. 둘이 곱하면 x제곱 기억나요? 합 x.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곱 마이너스 팔. 또 x제곱하고 합 x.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십오
위에서 뭘 공부했어? 치환 공부했거든요.
a 마이너스 팔
다시 쓰면 a 마이너스 팔, a 마이너스 삼십오예요. 또 전개해보자. a제곱 합 a
마이너스 사십삼
플러스 곱해주면은
이백팔십
이제 a 다시 넣어주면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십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백팔십.
플러스
승현이 되고 있어? 전개해볼게. x제곱을 제곱해봐.
x 네제곱
x제곱을 또 제곱하면 x 네제곱. 그 다음에 앞, 뒤 곱해봐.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우선 앞, 뒤 곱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지. 거기 두 배 하면.
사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하면은 사엑스 제곱이 돼요. 뒤에는 쉬워요. 마이너스 사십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십육 엑스 플러스 이백팔십. 이해되세요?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 자, 몇 개 곱해져 있다고? 네 개. 둘둘 짝을 짓자고. 어떻게 짝 짓는다? 상수항끼리 합이 같게끔. 어떻게 짝 지으면 될까, 얘들아? a 더하기 삼과 누구를 짝꿍 지으면 될까요? 이렇게 상수항 둘이 더하면은 마이너스 일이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먼저 둘둘 전개해주세요. a제곱 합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이 a제곱 합 a 자, 공통 부분 보이시나요? 너희를 large A로 치환을 하자. 그럼 large A 마이너스 십이, large A 마이너스 삼십. 똑같이 A제곱 합 A 마이너스 사십이 에이 곱하기 삼백육십. 아, 근데 굳이는 복잡하게 할 필요 없다. 여러분, 뭘 찾으라 했어, 문제에서? x제곱에, 아, a제곱의 계수 물어봤죠? 자, 이거 전개한다. a제곱의 계수 물어봤으니까 이 a제곱과 누가 만나면 a제곱이 나올까? 이렇게 곱하면 어때? a제곱이 난, 만, 생기게끔 곱하자. 마이너스 a랑 또 누구 곱하면 a제곱 생겨? 플러스 a제곱. 그다음 여기 마이너스 십이랑 누가 만나면 a제곱 만들어져? 지금 이 부분 이해됐어? 하, a 개수 물어봤어. 자, a 만들면 어떻게 해야 돼?
사십이.
자, a제곱에 곱해서 a 만들 수 있니, 얘들아? 그럼 a랑 누구 만나면 돼? 마이너스 a랑 누가 만나주면 돼? 마이너스 삼십 곱해서 삼십 에이. 그다음 마이너스 십이랑 누가 만나면 돼? 마이너스 a에서 십이 에이. 그러면 사십이 에이가 돼요. 그럼 이 계수랑 이 계수를 더해주래요. 얼마예요?